네, 이제 체험 사례입니다. 네.
네. 안녕하세요. 네.
예, 안녕하세요.
네.
저 부산에 사는 강순도입니다.
네.
저는 천구백칠십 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, 에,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.
아, 네.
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, 어, 머리를 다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, 예, 반신, 반신불수가 됐는데, 근데 이제 반신불수는, 어, 쭉 좋아지는데, 음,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왼쪽 수족이 마비가 됐던 게 풀리면서 이 신경이 안 살아놓게 걸음걸이 될 때 뒤우뚱거리고 그래, 예, 뒤우뚱거리고 그랬는데, 이번에 불로유를 갖다가 제가 먹고 나서 한 달 반쯤 후에 저 다리 안쪽으로, 이 안쪽으로 신경이 살아나면서, 어, 걸음걸이가 이제 바르게 걷게 됐어요.
예, 예. 네. 네. 띠우뚱거려. 아, 그러시군. 네네. 네. 네. 예. 아, 그럼 불로유 드시고 효과를 많이 지금
예,
저 사람이
보셨네요.
예, 예.
머리가
그래서
음.
교통사고로 이만큼이 함몰되어 있고 수술을 여러 번 했어요. 그런데 뇌가 지금도 그 이렇게 푹 들어가고 막 그래. 저 위에 안 보여줘서 그렇지. 어, 그런데 저 사람이 다리 신경이 마비가 돼 있었는데 평생 동안 저기 어려서 다쳐가지고 불로유 먹고 나서 한 한 달 됐는데 다리 신경이 살아났어. 어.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. 한번 들어보세요.
이게 또 그러면서, 어, 제 걸음걸이가 이제 많이 그 좋아지고 이래서 또 일부러 요새 뭐, 어, 저 뭐 지하철 타고 가면 엘리베이터 탄다 아닙니까?
네. 예, 예.
근데 엘리베이터 안 타고 다리에 힘을 더, 힘을 키우기 위해서 일부러 계단을 이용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계단, 아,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 아, 불로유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예, 예.
예, 예, 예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얘 신경이 살아나가지고 지하철 타도 엘리베이터만 탔는데 걸어 올라온대잖아.
네.
저기 다리 이제 근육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. 달라졌죠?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이야. 어, 그러니까 신경이 살아난다는 거 예사일이 아니잖아. 그 옛날, 옛날에 여기 뭐, 저, 저 정맥류가 싹 없어진 사람들이 많잖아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그렇게 나타나니까 다양하게 혜택을 본다는 거. 알겠죠? 음.